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카맨 김선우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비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차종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2009년식 르노 삼성 SM5 차량입니다. 오늘 이 SM 자동차의 문제점은 고객님께서 첫 번째 의뢰하신 부분이 바로 급격한 연비 불량. 거의 시내 주행만 하시는 차량인데 요 며칠 사이에 연비가 엄청나게 떨어졌다고 하시네요. 그렇다고 엔진 부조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두 번째 말씀하신 부분은 60km 이상 주행 시 뒤쪽에서 무언가 웅 하는 엄청난 소음 발생. 세 번째는 차가 안 나가요. 무언가 모르게 자동차가 무거운 느낌, 마치 뒤에 코끼리 한 마리가 실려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데 제가 지금 테스트 운전을 하다 보니까 정말 무거워요. 상당히 많이 무겁습니다. 이제 엄청나게 무거운 무언가를 태우고 다니는 느낌이에요. 혹시 뒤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 닭살. 혹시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타 있을까봐 순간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는 창문을 열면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자, 이 문제로 방문하신 고객님의 차량을 지금부터 점검과 수리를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차량을 리프트에 올려서 점검을 해봤는데 무언가 바퀴 쪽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한번 바퀴를 돌려볼게요. 한 손가락으로도 잘 돌아가는데 이쪽은 우와, 안 돌아가요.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도 잘 돌아가야 되는데 반대쪽은 미쳤습니다. 와, 조금 돌아갑니다. 조금. 완전히 고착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하신 말씀이 거짓말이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연비도 떨어지고 꽉 잡고 있다 보니까 계속 마찰 소음도 나고 차가 무겁게 느껴지고 당연한 겁니다. 브레이크 쪽에 문제가 발생했네요. 일단은 휠 타이어를 탈거를 하겠습니다. 와, 열기가 아주 후끈후끈합니다. 브레이크 디스크가 빨갛게 다 열화돼 버렸네요. 빨개진 게 보이시죠? 어우, 뜨거워. 오, 너무 뜨겁습니다. 너무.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완전히 열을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운행을 했으면 브레이크 제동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사태를 만든 원인은 바로 이쪽에 있겠죠. 브레이크액이 잘 전달되고 있다면 이놈의 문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캘리퍼를 탈거를 하고 브레이크 디스크도 탈거를 하겠습니다. 캘리퍼도 엄청 뜨겁네요. 오, 아마 브레이크 패드 상태도 좋지 않을 겁니다. 와, 꽉 물고 있는데 아주.
으아, 브레이크 패드를 빼보겠습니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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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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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일찍 들어오시길 정말 잘하셨네요. 브레이크 상태가 아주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제가 만질 수가 없는데 패드가 갈라져 버렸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크랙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뜨거워. 뜨거워. 어우, 뜨거워. 이대로 계속 운행했다거나 아니면 고속도로 운행했다면 정말 큰일 날 뻔 하셨네요. 정말 잘 들어오셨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캘리퍼를 교환하고 디스크도 교환하고 패드도 교환하고 또 브레이크액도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조금 식혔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여름이라서 그런지 열이 쉽게 식질 않네요. 그래도 뜨거운 느낌은 사라졌으니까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볼트가 왜 이렇게 길어? 캘리퍼도 분리를 해야 되겠죠? 피스톤이 밀려야 되는데 꼼짝을 안 하네요. 밀리지가 않습니다. 캘리퍼의 피스톤이 고착이 되어버린 겁니다. 다행히 안쪽 사이드 라인 쪽은 뭐 크게 문제를 일으키진 않은 것 같습니다. 또 다행인 게 허브 베어링도 괜찮네요. 브레이크 디스크, 패드, 캘리퍼를 교환하기 전에 파츠 클리너를 사용해서 세척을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놨을 때 좀 세척을 해야지 언제 하겠어요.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해요. 이 부분에 이물질이 많이 끼게 되면 브레이크 디스크의 밀착력도 떨어지고 휠의 밀착력도 떨어집니다. 브레이크 파츠 클리너를 사용해서 세척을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디스크는 고객님 동의하에 중소기업 제품을 사용하겠습니다. 자동차 제작사에서 나오는 제품이 있고 중소기업 제품이 있죠. 브레이크 캘리퍼도 제 제품을 사용합니다. 근데 캘리퍼를 장착하기 전에 캘리퍼에 연결되는 브레이크 호스 이 접촉면도 조금 세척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접촉면이 안 좋게 되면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브레이크액이 누유가 될 수가 있겠죠.
캘리퍼에 브레이크 호스가 장착되는데 이 부분에도 동와샤가 들어가죠. 이 동와샤도 신품으로 장착해 주는 게 제일 좋겠죠. 제조제품에는 대부분 이 부품은 나오지 않습니다. 세척을 해야 돼요. 깨끗하게 세척이 돼야지만 브레이크 패드 움직임이 더 부드러울 수가 있겠죠. 깨끗하게 세척을 해왔습니다. 이것도 잘 장착을 해야 돼요. 너무 안쪽으로 쏠린다거나 바깥쪽으로 쏠리게 되면은 디스크가 돌아갈 때 간섭이 생깁니다. 정위치에 잘 맞춰놓고, 그럼 브레이크 패드 장착, 브레이크 전용 그리스를 또 발라줘야 되겠죠. 패드의 움직임이 캘리퍼에서 아주 부드럽게 움직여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장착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브레이크 호스가 장착되는 부분도 잘 장착을 했고요. 이렇게 끝난 게 아니죠. 브레이크의 교환을 해야 됩니다. 꼭 브레이크의 교환은 모든 바퀴를 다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브레이크 디스크와 캘리퍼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까지 다 교환을 했죠. 영상에서는 제외되었지만 반대쪽도 작업을 했습니다. 반대쪽은 브레이크 디스크와 패드만 교환을 했습니다. 캘리퍼는 이상이 없더라고요. 세척까지 해드렸고요. 브레이크 계통은 두말하면 잔소리죠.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죠. 조금이라도 브레이크 계통 쪽에 문제가 있다고 느껴진다면 바로 조치를 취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타인의 안전과 내 안전을 위해서라도 빠른 조치가 필요하겠죠. 캘리퍼 부품들이 바로 준비가 되어 있다면 캘리퍼의 수리도 가능합니다. 캘리퍼를 교환하게 되면은 에어배기 작업은 꼭 해야 되고요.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브레이크 캘리퍼 또는 디스크 브레이크 패드를 작업할 때는 좀 세척을 해주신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브레이크 계통이 청결할수록 제동력도 좋아지겠죠. 캘리퍼의 부식 또는 브레이크 디스크의 부식이 발생한다면 제동 시에 소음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패드가 신품인 상태에도 소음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가장 좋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자동차 제작사에서 만든 부품이 아닌 제제품과 중소기업에서 만든 디스크를 사용했습니다. 정비업소에 방문하시면은 정비사님께서 두 가지 선택지를 드릴 거예요.
자동차 제작사의 부품을 사용하실지 아니면 일반 사제품을 사용하실지 두 가지의 장단점이 있죠. 물론 일반 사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부품 금액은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부품 금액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해서 제품의 질이 떨어지는 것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제제조품 같은 경우는 정말 신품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 세계 어느 나라에 갖다 놔도 우리나라의 재제조 기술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장에서도 재제조품의 불량일 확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1년에 한 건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환경을 생각한다면 재제조품을 사용하는 것도 괜찮겠죠. 비가 오고 저녁 시간이 되어서 테스트 운전하는 영상은 담지를 못했습니다. 너무 어두워서 도저히 담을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테스트 운전을 완료하였고 제동력도 아주 정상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소음도 전혀 나지 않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카맨 패밀리들의 정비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